응답하시기를 원한다라는 그 표현이 세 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응답을 바라는 기도의 내용인 거죠. 어, 여호와께서, 여호와 하나님, 그러니까 당신의 백성을 택하시고 불러내시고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서 그 당신의 백성들이 기도할 때에 어떻게 응답하시는가, 그리고 그 응답이 어떻게 그들에게 은혜가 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사실을 확인하고 우리도 여호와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일 절을 보시면 환난 날에 라고 시작을 합니다. 환난 날에. 그러니까 좀 문제가 발생했거나 좀 어려움이 일어났거나 뭐 아픔이나 고통이 생겼을 수도 있고요. 어쨌든 평소와는 다른 거예요. 일상적이지 않고 무언가 좀 문제가 있는 그런 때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지금 환난 날에, 그러니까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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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기를 원한다. 이 말은 이 환난의 때에 지금 하나님께 이미 기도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사모하고 있는 바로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기를 원한다. 우리가 살다 보면 어려운 일이 많이 있잖아요. 어려운 일이 많이 있고 우리 힘으로 풀 수 없는 그런 문제 앞에 놓일 때도 있고, 그럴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하고 있는가를 보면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일이 생길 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그렇게 간절히 바라보며 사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만이 나를 도와주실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면 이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으니까 기도하는 거고 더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고 그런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더 쉽고 빠른 방법이 있고 또 그거를 잘 사용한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보면 이 문제 앞에서 우리의 본심을 드러내는 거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더 쉬운 방법을 따라가고 하나님께 구하기보다는 더 빠르고 편한 그 방법과 수단을 의지하고 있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난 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기를 원한다. 이거는 문제가 있을 때 나는 무조건 기도로 나아간다, 하나님께 먼저 구한다 라고 하는 전제가 깔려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응답이요, 참 신기한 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딱 놓고 보면은 아, 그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참 바른 신앙이고 기도하지 않고 혹은 다른 수단과 방법을 쓰는 것은 잘못된 방법, 우리가 쓰면 안 되는 방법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어지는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살면서 어떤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들을 쓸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사 절에 보시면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오 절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마음의 생각, 마음의 소원, 그리고 모든 계획, 이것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삶에서 승승장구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내용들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참 신기한 게 뭐냐면 선후가 되게 중요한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문제가 생겨서 간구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에 소원을 주시거나 머리에 어떤 생각을 주시거나 어떤 길을 보여주시거나 할 때 움직여야 하는 거예요. 예전에 어떤 사람이, 뭐 실제로 있었던 일은 아닐 겁니다. 그냥 이야기로 들려오는 일이니까. 어떤 사람이 무인도에 갇히게 되었답니다. 배를 타고 가다가 아마 파선을 했겠죠. 무인도에 갇혀서 이 사람이 믿음이 아주 좋은 사람이라 기도를 했대요. 하나님 저를 살려주십시오. 구원해 주십시오. 기도를 했더니 그 고깃배 하나가 어쩌다가 그 근처를 지나가더래요. 지나가는데 어부가 이렇게 제 배를 지나가다 사람이 이제 있으니까 어휴, 타시라고, 빨리 와서 타시라고, 여기 육지에 데려다 주겠다고 했더니 그 기도하던 그 사람이 그러더랍니다. 아, 괜찮다고 가시라고, 하나님이 날 구원해 주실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가시라고. 배를 보냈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기도하는, 하나님 저를 구원해 주세요. 큰 배가 한 척 이렇게 지나가더랍니다. 멀리서 본 거예요. 사람을 부르면 나오라고, 배를 타라고, 큰 배를 타라고. 아, 그 사람이 또 큰 배를 보냅니다. 아, 가시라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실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가시라고. 그 사람은 무인도에서 나왔을까요? 못 나왔을까요?
그렇죠. 너무 당연한 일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역사해 주세요라고 할 때 우리가 어떤 초자연적이고 기적적인 응답만을 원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방법이다 착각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의외로 하나님의 역사는요, 굉장히 상식적이고 일반적인 선에서 이루어질 때가 많습니다. 구약시대의 역사 중에 가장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았던 때가 어느 왕이 다스렸던 때라고 생각하십니까? 다윗 왕 때일 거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 그 다윗이 다스리던 그 시대, 그 사무엘상, 하, 역대상 이야기를 보게 되면요, 다윗의 인생 가운데에 초자연적인 기적이라고 불릴 만한 사건이 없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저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시고 생각을 주셨을 때 그 마음과 생각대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행동했을 뿐이에요. 그때 하나님이 우리가 기적이라고 말할 만한 열매를 보여주시는 거지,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상상도 못할 그런 희한한 방법으로 역사하신 적이 없어요, 다윗의 시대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을 바란다? 초자연적인 것을 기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주시는지, 어떤 생각을 주시는지, 하나님이 허락하신 길이 어디에 있는지 말씀을 통해 확인하고 찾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응답을 발견하는 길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시인이 결론을 짓습니다. 칠 절에 보시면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병거와 말은요, 이 시대에 왕들이 의지하던 가장 강력한 수단입니다. 국력을 세우고 영토를 확장하고 왕의 이름을 높이 하는 데 있어서 병거와 말, 이게 전투력이거든요. 군사력. 이게 없이는 왕의 이름이 높아질 수가 없어요, 이 시대에. 이 군사력을 가지고 주변 나라를 정복하며 내가 이렇게 강한 왕이다, 내가 섬기는 나의 신이 나와 이렇게 함께한다, 이렇게 증명을 했던 거예요, 당시의 왕들이. 그런데 이 시를 쓴, 이 시의 표제가 다윗의 시잖아요. 이스라엘의 왕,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리는 이 지도자, 이 사람은요, 뭐라고 말하느냐? 병거와 말이 아니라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할 것이다.
자랑한다는 거는 찬양한다는 겁니다. 높인다는 거예요. 선포한다는 겁니다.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군사력, 내가 가진 병거, 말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나를 당신의 백성으로 택해 주시고 불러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약속해 주시고 그 약속을 끝까지 성취해 나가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이 내 편에 계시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싸워 이길 수 있다. 여러분, 이게 다윗이 왕이 되기 한참 전 골리앗과 싸울 때도 했던 고백이고요. 왕이 된 이후에도 동일하게 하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변함없기 때문에 상황과 환경은 바뀌어요. 그리고 그 바뀌어진 상황과 환경에 따라 수단과 방법도 바뀌어요. 다윗이 왕이 된 이후로 돌팔매질을 해서 전쟁에 나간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칼 들고 나갔어요. 수단과 방법은 바뀝니다. 그러나 그 중심이 바뀐 적이 없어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돌을 던질 때나 칼을 들 때나 사용하는 수단과 방법이 다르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그 중심은 변함이 없었던 거죠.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환난 날, 바꿔서 말하면 우리 인생의 모든 순간입니다. 매 순간이 어려움이고 매 순간이 문제이고 매 순간이 고통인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러한 삶 속에서 우리가 누구를 의지하고 살아가느냐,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가는가, 그것은 우리의 삶의 모양을 통해 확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방법들, 그 길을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통해 승리를 허락하실 것이고, 그 승리는 우리에게 이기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증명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름다운 그런 영광의 통로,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통해 승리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는 귀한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시는 방법들과 수단들을 따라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지 않음으로써 오직 여호와 하나님으로 승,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했다고 고백하고 간증하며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